제가 중학교 2학년 여름방학 때였습니다. 이건 날짜는 기억 못해도 상황은 정확히 기억합니다. 엄청난 충격이었죠. 저희 할아버지 댁은 경남 고성에 있습니다. 거의 깡촌이군요. 앞에 바닷가가 있어서 여름에 피서 겸 휴가로 자주 내려가곤 했죠. 읍내에서 저희 할아버지 댁까지 가는 길은 산을 깎아 만들 길을 대략 차로 20분 안쪽으로 달려야 도착을 합니다. 길은 포장도로로 좋은데 가로등이 한 개도 없습니다. 정말 단 한 개도 없습니다. 차가 아니면 엄두가 안 나는 길이죠. 산길이라 처음에 엄청난 오르막을 오릅니다. 오르막 끝에는 갈림길이 하나 나오는데요. 왼쪽은 다른 마을로 가는 길이고 오른쪽은 저희 마을로 가는 길입니다. 근데 왼쪽으로 가도 저희 마을로 올 수 있습니다. 해안을 따라 도로가 있는데 다른 마을로 가서 해안도로를 타고 오면 저희 마을로 도착할 수 있죠. 물론 시간은 배로 걸립니다. 암튼 시골에 저와 제 밑으로 사촌 동생 2명까지 이렇게 3명만 내려와 있었습니다. 둘 다 남자고요. 당시에 저희 집과 고모 댁이 다 바쁘셔서 휴가를 못 가서 저희만 내려와 있었거든요. 진짜 눈만 뜨면 바닷가에 나가서 놀다가 해가 질 쯤 되면 집으로 올라왔습니다. 일주일 동안 있기로 했었는데 5일이 지나고 6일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마지막 밤이었죠. 왠지 모르게 11시가 넘었는데 잠이 안 오더군요. 저녁에 찌는 듯이 더운 탓도 있었지만 물에서 놀다 오면 항상 실신하듯 쓰러져 잤는데 말이죠. 셋이서 평상에 누워서 말똥말똥 하늘만 보다가 제가 그만하면 안 될 말을 했습니다. 우리 잠도 안 오고 배도 살살 고픈데 읍내 나가서 컵라면이랑 과자랑 좀 사올까? 자전거 있잖아. 앞에 라이트 있으니깐 그거면 한 30분이면 갈 수 있을 거야. 그렇게 잊지 못할 약 1시간의 라이딩을 경험합니다. 자전거 두 대 앞에는 저와 작은 놈이 타고 나머지 한 대에 큰 놈이 탔습니다. 제가 앞장서고 큰 놈이 뒤에서 따라오는 구도였죠. 출발은 했는데 그때 느꼈습니다. 위험하다 라고 말이죠. 산에 내리는 어둠은 진짜 칠흑같이 어둡더군요. 라이트가 비추는 곳 이외에는 아무것도 안 보이더군요. 산을 깎아 만든 길이라서 길 밑으로는 절벽까지는 아니더라도 경사가 70도에 육박하는 비탈길이거든요. 출발한 지 10분 만에 위험해서 돌아갈까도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돌아갈까 말까 하는데 어느새 읍내에 도착을 했습니다. 별거 아니네 라고 생각을 했죠. 라면이랑 과자랑 음료수를 샀습니다. 음료수가 미지근하더군요. 무거운 음료수는 제 뒤에 타고 있던 작은 놈이 가슴에 안고 타고 그나마 가벼운 과자랑 라면을 큰 놈이 챙겨서 산으로 들어서고 있었습니다. 너무 가파른 오르막이라 자전거를 끌고 오르막 끝에 올랐습니다. 갈림길이 나오더군요. 순간 생각했습니다. 왼쪽으로 가서 해안도로 갈까? 이렇게 생각했다가 시간을 보니 12시가 되어가길래 그냥 오른쪽 길로 접어들었습니다. 거기서부터는 오르막은 거의 없이 약한 내리막이 계속 이어져서 편하게 올 수 있었죠. 근데 말입니다. 자전거를 타고 오는데 이상하게 등이 쎄하더군요. 음료수가 시원하니깐 등이 시원하겠구나 했습니다. 오는 길에도 진짜 집중하면서 왔습니다. 혹시 어두운 길에 동생들이 다칠까 봐요. 드디어 마지막 능선에 도달했을 때 왜 능선은 보는 쪽에서 저쪽 능선 너머 내리막 전까지는 훤히 보이지 않습니까? 마지막 그 능선만 넘으면 마을까지 가파른 내리막으로 쭉 이어져 있습니다. 마을에 거진 다 도착했다는 것이죠. 그 능선 끝에 빨간 벽돌로 지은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지금도 있는데요. 지금은 거의 허물어져 있습니다. 그때는 허물어지지는 않았지만 너무 허름해서 사용하는 버스 정류장인가 싶었죠. 그게 보이더군요. 전 뭐 별 신경을 안 썼는데 그 빨간 정류장 오른쪽으로 난 길이 저희 마을로 가는 내리막길 시작점이었고요. 정류장을 기준으로 왼쪽에 못 보던 길이 하나 있더군요. 이상하다. 저기에 갈림길이 있었나? 전 당연히 이상하다 생각했습니다. 처음에 갈림길 외에는 갈림길이 없거든요. 새로 생긴 길인가? 제가 차에 타면 심심하니깐 그냥 자는 버릇이 있어서 시골에 내려올 때는 항상 수면 상태였습니다. 물론 거길 지날 때도 항상 자고 있었죠. 그래서 길이 새로 생겼는데 제가 몰랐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버지께 물어봐야겠네 라고 생각하고 말았죠. 그렇게 휘적휘적 자전거를 저어서 그 갈림길이 코앞에 왔습니다. 전 당연히 오른쪽으로 가려고 했죠. 근데 뒤에 있던 작은 놈이 형, 우리 왼쪽으로 가자 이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말을 듣자마자 전 시골로 가는 내리막길을 날듯이 내달렸습니다. 내리막길이 경사도 있고 커브길도 많고 길어서 굉장히 위험했지만 전 제가 낼 수 있는 최고속으로 정말 달렸습니다. 뒤에 타고 있던 작은 놈도 무서웠는지 제 옆구리 쪽 옷을 꽉 움켜쥐고 안 떨어지려고 하더군요. 그때 길 밖으로 안 떨어진 게 천만다행입니다. 전 그렇게 미친 듯이 내달려 시골 부둣가의 가로등 밑에 섰습니다.
혼자 가파른 숨을 내쉬고 있었죠. 도저히 뒤를 못 돌아보겠더군요. 그렇게 가로등 밑에서 자전거에서 내리지도 못하고 핸들에 고개를 파묻고 숨만 쉬고 있었습니다. 조금 있으니 큰 놈이 탄 자전거가 와서 옆에 서더군요. 뒤에는 작은 놈이 타고 있었습니다. 울고 있더군요. 저는 울고 있는 작은 놈을 달래고 서둘러 시골집으로 올라왔습니다. 잠이 안 오더군요. 동생들한테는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이 얘기를 듣는 여러분들은 뭐지? 이런 반응이실 겁니다. 제 동생들은 절대 형이라는 단어를 안 씁니다. 생각해보니 작은 놈이 안고 있는 음료수는 엄청 미지근했습니다. 귀신이 산 초입부터 제 뒤에 타고 있었던 거죠. 산 초입부터 등이 서늘했거든요. 일단 달렸습니다. 귀신을 뒤에 태우고 달리는 기분 아십니까? 그리고 결정적으로 제가 오줌 지릴 뻔한 건요. 작은 놈은 이미 내리막 처음부터 떨어져 나갔습니다. 양손으로 음료수를 안고 있어서 급히 내려가자 튕겨 떨어졌죠. 그럼 내려오는 동안 제 옷자락을 움켜쥐고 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 일 있고 다음날 부모님이 오셨고 집으로 갔습니다. 왜 그 생각은 못했을까요? 제가 시골로 가면서 정류장을 지날 때 항상 자고 있었지만 시골에서 집으로 오며 정류장을 지날 때는 항상 깨어 있었다는 걸요. 물론 갈림길은 없었습니다. 그쪽에만 버스 정류장 때문인지 가드레일이 없이 바로 비탈길이라 떨어지기 십상이더군요. 한마디로 그냥 낭떠러지입니다. 그쪽에 가드레일 없던 건 알고 보니 아버지가 어리셨을 때 정류장 뒤에 엄청 큰 나무가 하나 있었는데 그 나무에 사람이 목을 메고 죽고 막 이래서 나무를 베어버렸다고 합니다. 이건 큰 고모께 들은 이야기였죠. 그리고 이건 이 일이 있고 난 후 제가 좀 커서 생각해보니 라이트를 비춘 곳 외에는 어두워서 잘 보이지도 않던 길이 왜 그 멀리 있는 버스 정류장과 갈림길은 그렇게 잘 보였는지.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해요.